이 전투는 세계 전쟁사에서도 유례를 찾기 힘든 황당한 전투입니다. 1차 세계대전 당시 서부전선의 학살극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덜 알려지긴 했지만 갈리폴리 반도에서 연합군과 오스만 제국군이 벌인 이 전투도 양측의 엄청난 희생을 불러온 학살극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당시 세계 최강이었던 영국의 자만심과 방심이 낳은 끔찍한 패배였습니다. 1차 세계대전 당시 대영제국, 프랑스 제3공화국, 러시아 제국 등의 연합군은 독일, 오스트리아 등의 동맹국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찬란했던 과거의 영광은 사라진 채 무너져가고 있던 오스만 제국은 최대한 전쟁을 피하려고 했지만 지리적으로 중요한 곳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주변국들은 오스만 제국을 가만 놔두지 않았습니다. 결국 독일 쪽으로 붙은 오스만 제국은 참전을 결정하게 됩니다. 곧바로 오스만 제국이 지중해와 흑해를 연결하는 다르다넬스 해협을 폐쇄하자 연합군은 보급에 문제가 생기며 전선에서 밀리기 시작했고, 조급해진 영국은 어떻게든 이 통로를 뚫어야 한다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자신만만하던 영국의 젊은 해군 장관 윈스턴 처칠은 영불연합군이 다르다넬스 해협을 통해 오스만 제국의 이스탄불까지 한 번에 진격한다는 야심찬 작전을 세웁니다. 영국이 이 작전을 성공하려면 독일 육군의 지원으로 완전 요새화된 다르다넬스 해협 양편에 오스만군 해안포대들을 무력화시킴과 동시에 육군 병력이 상륙하여 점령해야 했습니다. 처칠의 너무나 원대한 이 계획은 반대에 부딪혔지만 그는 당시 세계 최강이었던 영국 해군의 화력만으로 밀어붙인다는 단독 작전을 수립하는 만용을 부립니다. 1915년 2월 19일 영국과 프랑스 대규모 연합함대가 일주일간이나 요새들을 공격했지만 해안포들의 반격으로 오히려 상당한 피해를 입고 퇴각합니다. 3월 18일 다시 한번 연합함대가 공격을 가했지만 기뢰 등에 의해 군함 5척이 대파되는 피해만 입고 퇴각합니다. 자신만만했던 처칠도 이 일에 책임을 지고 물러나게 되며 이 사건은 그에게 엄청난 흑역사가 되어 평생을 따라다닙니다. 이 전투로 갈리폴리의 오스만군도 엄청난 피해를 입어서 연합군이 그대로 상륙을 강행했다면 승산이 있었지만 앞서 말했듯이 해군 단독작전이었기에 상륙할 병력이 없었습니다.
오스만군의 입장에서도 이곳이 뚫리면 본토까지 위험하기 때문에 필사적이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이 다르다넬스 해전 이후 연합군의 다음 공격인 4월 25일까지 6주 정도의 기간 동안 오스만의 영웅이자 터키의 국부인 무스타파 케말이 이끄는 오스만군은 탄약과 10만의 병력을 보충받았고 요새를 더욱 강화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이후 벌어진 갈리폴리 전투에서 연합군은 어마무시한 희생을 당하게 됩니다. 쓴맛을 본 영국은 다시 공격을 재개하기로 결정하였고 이번에는 상륙군을 준비합니다. 상륙군에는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파견된 엔잭군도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들은 전선에 투입된 적이 없어서 실전 감각이 부족하였고 어린 병사들도 많았습니다. 4월 25일 06시 드디어 연합군 해군의 대대적인 포격과 함께 갈리폴리 상륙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작전은 간단했습니다. 상륙에 성공한 전초부대가 해안선에 교두보를 설치하면 후속 주력부대가 상륙해서 언덕 위에 오스만군을 공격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가파른 언덕 위의 오스만군을 어떻게 제압할지는 고민하지 않았고 이런 허술한 작전 때문에 결국 갈리폴리 해안가는 그야말로 피바다가 됩니다. 해안에 첫 발을 디딘 연합군은 깜짝 놀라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상륙 지점들이 대규모 병력이 상륙하기에 불가능에 가까운 지형이었고 전방의 고지들은 너무나 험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해안의 폭이 너무 좁아서 상륙한 영국군들은 오로지 그 자리에서 고지대에 위치한 오스만군의 대포와 기관총 세례를 그대로 몸으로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국군 지휘부는 계속해서 병력들을 좁은 해안으로 밀어넣었고 좁디 좁은 해안에는 전사자들로 산을 이루어갔습니다. 결국 영국군 지휘부는 해군 함포들을 이용한 지원 포격으로 오스만군을 참호에서 꼼짝 못하게 하는 동안 엔잭군이 신속하게 돌격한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사소하지만 치명적인 실수가 발생합니다. 바로 화력 지원을 담당한 해군 지휘관과 돌격을 담당한 보병 지휘관의 시계를 서로 맞춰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해군 함포의 화망을 바탕으로 정확한 시간에 돌격했어야 할 엔잭군은 함포 사격이 끝난 한참 후에 돌격을 시작했고 포격 후 이미 진지를 보강하고 반격 준비를 하던 오스만군의 눈엔 진지를 힘겹게 기어오르는 연합군이 보였습니다. 오스만군은 참호에 웅크린 채 힘들게 연합군이 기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참호 밖으로 용감하게 뛰쳐나가 돌격한 호주와 뉴질랜드 병사들은 얼마 가지도 못하고 오스만군의 기관총 화망에 걸려 허무하게 쓰러져 갔습니다. 결국 단 하루 만에 엔잭 병력 중 8,000명이 전사해버렸고 18,000명은 부상당하는 참사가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이후로도 연합군은 상륙 지점에서 한 발자국도 전진하지 못하고 해안에 발이 묶이게 되었습니다. 보급도 제대로 되지 않아 물조차 구하기 힘들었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연합군은 계속해서 병력을 투입하였고 계속해서 오스만군에게 박살이 나는 믿기 힘든 바보짓을 8개월이나 지속했습니다. 오스만군의 정신력과 투지도 대단했지만 연합군의 무능력함도 대단한 전투였습니다.
1916년 1월 9일 연합군은 패배를 인정하고 갈리폴리 반도에 고립된 병력들을 힘들게 철수시킵니다. 결과는 참혹하였습니다. 연합군에 투입된 병력 56만 중 25만의 사상자를 내었고 그것도 내륙 점령은커녕 몇 달 동안 갈리폴리 해안에서만 머물다가 철수했습니다. 무서운 투혼을 보여준 오스만군 역시 25만 명의 사상자를 내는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전투로 오스만의 국민 영웅이 된 무스타파 케말 파샤는 이후 무너져가는 오스만 제국의 혁명을 이끌어 새로 탄생한 터키의 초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갈리폴리 전투는 영국뿐 아니라 호주와 뉴질랜드에게도 최악의 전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전투에서 전사한 엔잭 병력이 약 1만 5천 명 정도였는데 당시 두 나라의 적은 인구수에 비하면 엄청난 희생을 치른 겁니다. 1차 세계대전 동안 22만 명의 엄청난 사상자를 낸 호주와 뉴질랜드는 국가의식이 싹트며 영국에 더 많은 권한을 요구하게 되고 결국 전쟁 후 외교권과 군사권까지 획득하면서 독립국의 지위를 얻게 됩니다. 갈리폴리 전투에서 희생당한 장병들을 추모하는 의미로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전투가 시작된 4월 25일을 함께 기리기 시작한 것이 지금의 ANZAC Day로 우리나라의 현충일과 같은 날입니다. 현재 갈리폴리엔 희생당한 양국 병사들을 위한 추모공원이 만들어져 있으며 많은 호주와 뉴질랜드의 후손들이 찾아온다고 합니다.